안녕하세요. 하기미입니다.
설날 이후 처음 맞는 보름날입니다. 어둠이 내려앉았지만 운동하러 고고싱! 어느새 벌써 2월달도 지나가고 있는데 체중은 줄어들지 않는 느낌이랄까? 더 열심히 해서 체중 감량을 해야겠어요. 하체 근육을 키우고 체지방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스크 쓰니까 더욱더 숨차는 느낌이. 그러나 사회적 거리두기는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호흡을 조절하면서 천천히 움직여주고 무리한 운동은 하지 말아야 하며 자신의 신체에 맞는 적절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끔씩은 지겹기도 하고 무의미해 보이지만 그래도 해야지 하면서 이렇게 그냥 나옵니다.
흔히 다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생각보다 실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것도 지속적으로. 팔 굽혀펴기. 엎드린 상태에서 전신의 체중을 두 손과 두 발 아래 집중하여 양팔을 늘리는 힘에 의해 신체를 올립니다. 어두움이 다가오면 앞이 보이지 않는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것은 아니다. 때가 되면 밝은 여명이 다가올 것이다. 예로부터 정월 대보름에는 한 해의 계획을 세웠다는데 올해의 운수는 코로나19를 이겨내고 풍성하게 빛나는 생활이 되리라. 정월 대보름에는 오곡밥, 나물을 먹고 썩은 풍년을 기원하는 날입니다. 이제는 밤이 익숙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아직까지 쌀쌀한 날씨 때문인지 산책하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더라고요.
운동을 마치고 나니까 가벼워진 느낌? 시 한 수를 지었다. 너그럽게 봐주세요. 있는 그대로 가려진 것 없이 순수했던 마음이 까맣게 타들어가는 현실 속에서 오 순수함이여, 가려진 것 없이 그대로 보여주는 달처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살아가지 않겠니? 하기미.
네, 오늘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